만화 영화를 보실 때는 대형 팬더를 꼭 확인하세요. 대형 팬더는 만화 영화 전문 제작사입니다. 대형 팬더. 야, 비디오다.
아니, 저건 성인용?
아니, 이건 폭력물이잖아.
심의번호, 허가번호도 없어요.
이 조잡한 인쇄 상태를 좀 보라고.
아이들 몰래 불법 비디오를 보고 아무데나 두는 건 독이 든 약품을 방치하는 것과 같습니다.
허가된 비디오에는 심의번호, 허가번호와
청소년용은 초록띠, 성인용은 빨강띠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아, 비디오, 바른 선택과 관리의 소중함을 깨달았어요.
옛날 어린이들은 호환, 마마, 전쟁 등이 가장 무서운 재앙이었으나 현대의 어린이들은 무분별한 불량 불법 비디오를 시청함으로써 비행 청소년이 되는 무서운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우수한 영상 매체인 비디오를 바르게 선택 활용하여 맑고 고운 심성을 가꾸도록 우리 모두가 바른 길잡이가 돼야겠습니다.
한 편의 비디오, 사람의 미래를 바꾸어 놓을 수도 있습니다.
어느 날 지구에서 다섯 명의 아이들이 우주로 사라졌다. 그로부터 이십 년 후.
지구방위대!
유전자 실험 제국 네스 제국의 대제왕 라데우스의 지구 침략. 가공할 만한 유전자 대괴물 수종사를 끝없이 개조해낸 리페트는 지구를 정복하기 위해 전 지구를 불바다로 만든다. 위기에 처해진 지구, 멸망에 가는 지구. 과연 지구는 네스 제국 대제왕의 손아귀에 들어가고 말 것인가. 프레시맨! 지구의 위험을 알고 지구에 나타난 다섯 명의 용사 프레시맨. 레드 프레시 진, 그린 프레시 라임, 블루 프레시 공, 옐로우 프레시 사라, 핑크 프레시 로. 이십 년 전 사라졌던 그들이 돌아왔다. 멸망해가는 지구를 지키기 위해서 지구를 지켜라 프레시맨! 슈퍼 우주곰의 위력을 펼쳐라 프레시맨!
물. 물이야말로 생명의 근본이며 모든 생물체는 물에서 탄생한다. 파라제국의 파라신 역시 물이 없이 살 수 없는 나쁜 마음을 가진 액체 생물체로 우주 혹성인 크린성을 멸망시키고 급기야는 맑은 물을 가진 지구 정복에 나서는데, 멸망 위기에 있는 크린성의 사람들은 지구의 미래를 지키기 위해 어린 스필반과 다이아나를 크린네스카 전투모함에 태워 지구로 보낸다. 그들은 지구로 오는 도중 크린네스카의 자동 컴퓨터 시스템으로 성인이 되고 인간의 힘을 초월한 사이보그 스필반이 탄생된다. 변신! 크렌네스칸의 컴퓨터가 그 목소리를 들으면 변신 시스템이 작동해서 크린 메탈을 가루로 분해하기 시작한다. 분해된 크린 메탈은 스필반의 몸에 붙게 되어 드디어 크리스탈 우주복이 완성되는 것이다. 스필반 헬멧에 이중 스크린으로 부착되어 있으며 수십 킬로 떨어진 곳의 물체를 꿰뚫어 볼 수 있다. 슈퍼 강력 레이저 빔으로 한 방에 탱크를 부술 수 있다. 스필반의 목소리 전파에 의해 순간이동을 할 수 있으며 슈퍼 레이저를 사용한다.
카이오스!
땅 위에서 싸우는 전투모함으로 제트 카이오스나 드릴러 카이오스로 변할 수 있다.
겐네스카!
스필반 전투모함으로 로켓 미사일을 장착하고 있으며 로봇으로 변신할 수 있다.
빅뱅 캐논!
적의 전투모함 스컬조스를 한 방에 파괴시키는 최고의 무기.
킹프레!
레이저 검으로 스필반의 분노를 자극시키면 쌍검으로 변신, 올파워 쌍검치기로 일격에 적의 로봇을 파괴시킨다.
올파워 쌍검치기!
최첨단 우주과학이 만들어낸 컴퓨터 인간 스필반. 사이보그 스필반은 이제 탄생되었다. 지구를 지켜라 스필반! 싸워라 스필반! 우주특공대 바이오맨! 오백 년간 잠들어 있던 바이오맨이 드디어 깨어났다. One, two, three, four!
우주특공대 바이오맨! 그들은 우주특공대 바이오맨, 그리고 신제국 이하의 정통 독타맨은 우주를 지배하기 위해 지구를 침략해왔다. 이 아름다운 지구는 바로 우리의 것이다. 우리들의 통곡을 미치광이 과학자 독타맨에게 넘겨줄 수 없다. 이 지구는 바이오맨이 기필코 수호하리라. 싸워라 바이오맨, 지켜라 바이오맨. 바이오맨 가는 길엔 승리뿐이다. 허리케인검! 천둥검! 우주특공대 바이오맨! 악이 있는 곳에 바이오맨이 간다. 정의가 있는 곳에 바이오맨이 있다. 우주특공대 바이오맨! 인간의 육체엔 미지의 힘이 숨겨져 있다. 단련시키면 시킬수록 무한한 힘을 발휘하는 것이다.
빛의 전사 마스크맨!
태권으로 몸을 단련해온 태권도의 황제 레드마스크 강영준, 맨손으로 비검을 막아내는 마스크봉의 일인자 블랙마스크 오민수, 무술대회에 나가 세계 챔피언이 된 개구장이 작은 전사 블루마스크 박태환, 표창의 일인자며 댄스의 여왕 옐로마스크 김경아. 무술은 진정한 용기와 정의를 위해서만이 존재해야 한다는 궁의 일인자 핑크마스크 이은지, 지구 정복을 넘보는 지하제국 주부의 일당에게 올파워의 힘을 보여줘라 마스크맨. 싸워라 빛의 전사 마스크맨!